지금부터 2023 선생님과 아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국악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공연에 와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진행자 박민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결실의 계절 이 가을에 한 해 동안 노력했던 결과물을 이 자리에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로 기쁘고 뿌듯한데요. 특히나 코로나 이후에 다시 선생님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공연으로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을 평택국악교육연구회 일동을 대신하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먼저 평택국악교육연구회에 대한 소개를 잠시 드릴까 하는데요. 평택국악교육연구회는 2012년에 창단하여 배움과 소통이 있는 교사 연수를 통한 국악교육 활성화를 통해 그것들을 위해서 연수, 수업교재, 워크샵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해 왔고요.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우리 문화의 주체성을 확립하고 또 전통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도록 노력해 왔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과 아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국악 이야기라는 주제로 연주회를 통해서 그동안의 활동 성과를 알리고 교육 공동체와 우리 문화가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번 정기 연주회는 들어야 알 수 있고 보아야 느낄 수 있고 알고 느껴야 흥이 생기고 또 흥이 있어야 다른 이에게 널리 알릴 수 있다는 생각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고요. 국악교육연구회 선생님들과 아이들의 발표 중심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다소 생소하거나 부족하다 여기시더라도 국악교육의 발전을 위한 작은 도약으로 봐주시기 바라며 따뜻한 박수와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번에 특별한 순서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계시면 잠시 호명하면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평택교육지원청의 이종민 교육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평택교육지원청의 양상진 장학사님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의왕시 내동초등학교의 김영자 교장 선생님 와주셨습니다.
네, 또 역시 내동초등학교의 이향훈 교감 선생님 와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평택 송화초등학교의 박명덕 교장 선생님 와주셨습니다. 네, 네, 아직 오고 계시는 중인가 봐요. 네, 그 다음에 평택 송화초등학교의 한진 교감 선생님 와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동삭초등학교 이재학 교장 선생님 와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역시 또 동삭초등학교의 김세중 교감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란초등학교 한미애 교장 선생님 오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원정초등학교 현재고 교감 선생님 모아주셨습니다. 아, 네. <laughs> 오고 계시는 중인가 봐요. 마산초등학교 박윤정 교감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저 뒤쪽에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성초등학교의 박주환 교감 선생님 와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요. 대표로 우리 평택교육지원청의 이종민 교육장님께서 축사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학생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동료 선생님 여러분, 또 학부모님 반갑습니다. 깊어가는 가을이죠. 우리 평택은 평야가 많기 때문에 예로부터 추수를 하고 또 이거에 따라서 농악, 국악이 발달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오늘 평택 국악교육연구회 이름이 샘이라고 들었습니다. 샘이. 용배천가에 보면 샘이 깊은 물은 가마래 아니메시, 가뭄에도 마르지 않는다는 구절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샘물이 마르지 않는 그러한 열정과 노력으로 오랫동안 이 국악교육연구회를 이끌어 오신 우리 이경미 회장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저희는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데 어쩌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러한 활동들이 정말로 더 좋은 미래를 열어가는 원동력이 될 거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아이러니하게도 미래와 과거 전통이 이렇게 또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것, 그 연결의 중심에 세미와 오늘 함께해 주신 동삭초 어린이 여러분들이 오늘 뜻깊은 시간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이 국악을 들어보면 먼저 울림이 있더라고요. 울림. 네, 그 울림과 그리고 중요한 게 어울림 같아요. 소리와 소리, 또 동작, 표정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아름다운 그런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 미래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아름다운 미래를 열어가는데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교육장으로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우리 세미와 동삭 어린이들의 멋진 공연을 감상 잘 해주시고 깊어가는 가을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2023 선생님과 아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국악이야기 공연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순서는 평택교사풍물패 세미의 무대입니다. 세미는 1995년에 창단되어 그동안 다수의 해외 및 국내 공연을 진행해온 바 있으며 2018년 제12회 공무원 음악대전에서 삼도 사물놀이 연주로 금상을 수상하고 2022년 충주 전국 동호인 사물놀이 경연대회에서는 웃다리 사물놀이 연주로 은상, 올해 2023년에는 동상을 수상한 실력 있는 교사 풍물패로서 평택의 국악교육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늘 세미가 연주할 설장구는 판굿에서 장구를 치는 장구제비가 자신의 기량을 보이기 위해 개인 노름 형식으로 치는 것을 일컫는데요. 원래는 장구제비 중 으뜸인 사람을 의미하는 상장구라는 명칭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삼도 설장구는 경기, 충청, 호남, 영남 장구의 특징적인 가락을 모아서 만든 장구의 가락의 다채로움을 맛볼 수 있는 곡이고요. 장구의 정교하고 치밀한 예술성이 돋보이는 곡입니다. 그럼 이제 풍물패 세미의 연주로 삼도 설장구 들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우리 몸에 있는 악기 중에 가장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악기가 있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아세요? <laughs> 네, 그 악기는 바로 우리의 두 손으로 낼 수 있는 박수입니다. 네, 그럼 우리 두 손으로